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 바이든이 사퇴했다는 이 빅뉴스가 나왔는데요. 아마 오늘은 전반적으로 볼 때 미국 대선 관련주들이 많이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부토건인데요. 자, 삼부토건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제 영상 월요일 첫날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한 기회, 그리고 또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삼부토건의 주가의 흐름은 한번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길게 이렇게 횡보하는, 한마디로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던 장세였는데, 이제 칠월 들어오고 나서 특히나 이 구간이죠. 여기서 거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가운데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잠시 조정 주는 것이 다시 한번 재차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거래량 터질 정도로 매수세가 몰리는 이유와 자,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주가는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이 백이십일 선, 그쵸? 이 이평선 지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재선을 포기하면서 미국의 대선 구도가 지금 급변하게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국내 증시에서는요, 다시 한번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앞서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유세 등을 통해서 자신이 대통령에 재선되면 우크라이나와 같은 전쟁은 매우 빠르게 종식시키겠다라고 수차례 말한 바가 있습니다. 자, 이게 관련주로 엮이면서 오늘 급등세를 보였는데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또 하나의 지금 변수가 하나 작용하고 있죠. 자, 조 바이든 대통령이 비록 사퇴를 했지만 그 뒤를 이어서 해리스 부통령이 다시 한번 대선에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워낙 지금 주가의 흐름. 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또 전기차 관련된 이 차 전지 관련주가 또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단 말이죠. 다만 중요한 건 뭐다? 자, 선거 결과 여부에 따라서 관련주가 크게 오를 텐데, 현재로서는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그 결과 나와보지 않은 거지만 여러분, 그래서 항상 우리는요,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상관없이요. 자, 일단 삼부토건 제가 여러분 이렇게 종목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먼저 좀 중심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자, 이렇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부각되면서 수혜를 입고 있는데, 자, 우크라이나 지금 재건 참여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이 창출 가능하다라는 가능성이 점쳐지면서 특히나 지금 삼부토건은 이미 해외 건설 경험이 풍부하고요. 또 교량 및 철도 분야에서 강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최근에는 낮은 부채 비율과 반면에 높은 수익성을 자랑할 수 있는 또 우수한 기업 재무 구조를 지금 갖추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제는요, 이번 주 정말 중요합니다. 과연 오늘 이렇게 깜짝 반등 나온 이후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어떨지요? 일단 여러분 삼부토건의 주포는 이미 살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도 러우 전쟁 관련된 종전 기대감, 여기 특히 최대 주주로 있는 디와이디죠. 디와이디가 지금 삼부토건의 십일 점 사구 퍼센트 정도를 보인 최대 주주인데, 자, 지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세 등을 통해서 대통령 재선과 동시에 자, 수차례 공언했습니다. 종식 관련해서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종전은요, 사실 기정사실이라고 보시는 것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게 되면 당연히 우크라이나 종전은 바로 실시가 될 거고, 러시아도 전쟁에 지쳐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명분과 토지만 확보만 된다면 언제든지 종전에 빠르게 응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여기 또 우크라이나 여러분 정말 장기간 전쟁을 통해서 이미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뭐 무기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미국이 트럼프가 되게 되면 무기 지원도 없을 게 뻔한데요. 당연히 그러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볼 때는 종전 준비에 돌입하겠죠. 자, 이런 흐름 가운데 과연 주가의 흐름은요. 특히나 지금 우크라이나 여러분, 여러분 세계 또 삼 대 뭐예요? 농업국이자 또 글로벌 탑 텐 자원부국입니다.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거든요. 여기에 특히나 전후 이제 복구 또 재건에 소용될 수 있는 비용 자체가 한 구천억 달러 정도 돼요. 한화로 따지면 무려 천이백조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나라 기업에도요, 다양한 기회가 제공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자, 이 천이백조 여러분 여기에 단순하게 영 점 일 퍼센트만 수주가 이루어지더라도 일 점 이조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로 지금의 자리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앞으로 가요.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의 자리에서부터 삼부토건 다시 한번 기회의 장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그 반대의 흐름으로 갈지, 특히 호재로 작용할지, 아니면요 어떻게 돼요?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른단 말이죠. 그쵸? 이제 본격적으로 더 크게 가기 위한 하나의 지금 작업에 돌입을 하긴 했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세력들이요, 한번 크게 올릴 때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번씩 크게 크게 거래량 나와준다는 얘기는 뭐 여러분? 여전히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오장 넘어오는 흐름 가운데 제가 삼부토건 또 흐름 지금 분석해서요, 현재 공유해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실시간으로요. 여러분들은 항상 중요한 게 뭐다? 선택과 집중이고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늘 빠르게 가져가신 분들은 자, 순발력 있게 대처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늘 뒤늦게 들어오셔서 물리거나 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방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장에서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홀딩하신 분들, 특히 고점에 몰려 계신 분들, 제가 빠르게 중요한 정보들 알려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매수가와 또 매도가 포함해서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오늘 이 자리에서부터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이 분석된 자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삼부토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편안하게 받아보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삼부라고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에 뭐가 필요할까? 그렇죠, 여러분. 세력들은요, 예고하고 올리지 않아요. 흔들면서 올라갈 때, 이럴 때 중간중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그렇죠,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차근차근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삼부토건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삼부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사-, 다시 한번 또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해서 삼부토건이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흐름이라는 거죠. 아, 물론 지금 미국의 대선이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 이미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이 지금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고, 특히나 여러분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재선 사퇴를 했단 말이에요. 그 변수로 좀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해리슨 지금 부통령이 지금 후보로 지금 올라가면서 삼부토건 관련된 종목들, 다시 한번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지금 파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부분이죠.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지금 삼부토건은 다시 한번 랠리를 꿈꾸고 있고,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정말 수익 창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요. 이제 뭐 미국의 대선 구도가 워낙 급변하게 몰리다 보니까 매수세도 몰리고 있고요. 이미 앞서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 조기 종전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시장 자체가 이 러시아의 또 침략으로 인해서 파괴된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또 주택을 빠르게 복구를 하고 재건하는 데 필요한 상품과 또 서비스를 대한 시장들 엄청난 규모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산업과 분야에 걸쳐서 광범위한 또 뭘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재건 참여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서 우크라이나에서 대통령실 현지 회동도 있었고, 이 스마트팜을 포함하는 바로 smart village, 또 태양광을 포함할 수 있는 신재생 에너지, 이외 기타 등등. 이제 뭐 유럽에서 러시아를 제외하고는요, 특히 두 번째로 큰 영토를 가지고 있는 누구예요? 바로 우크라이나 말이죠. 세계 삼 대 농업 국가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전후 스마트팜 프로젝트와 연계해서 우크라이나 현지 인프라 사업에 참여하게 될 거고요. 여기에 또 샌드위치 패널, 그리고 precast 콘크리트를 이용할 수 있는 난민 주거 시설 또한 건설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주식은 여러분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예요. 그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요. 가뜩이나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식시장이 여러분 지금 변동성이 워낙 지금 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좋은 뉴스보다 안 좋은 뉴스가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럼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죠. 왜냐면 올랐다가 지금 삼부토건 좀 내리고 있단 말이에요. 왜요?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다 트럼프 전 대통령 재선 관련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크게 부각된과 동시에 올랐었는데 갑작스럽게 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와 더불어서 자 또 해리스 부통령이 출마한다. 또 이게 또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 대내적으로 볼 때는요, 여러 가지 지금 이슈가 작용하면 작용할수록 변수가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과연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좀 힘드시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자, 지금 여러분 자리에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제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좀 뺐죠. 이게 왜 뺐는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크게 트럼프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가다가 갑자기 지금 누가 나타나서요? 부통령, 해리스 부통령 나타나면서 꺾이고 있다. 한마디로 지금 매수세가 지금 잠시 소강 상태에 있다. 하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더구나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더구나 여러분 내가 꼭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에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는 여러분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건 바로 누구 영역이다? 이 세력들의 영역이라는 거죠. 흔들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뭐다? 새롭게 나올 수 있는 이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는 마시고요. 자, 삼부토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삼부토건의 삼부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또 첫날입니다. 월요일인데요. 자, 첫날 또 이렇게 좋은 종목 가지고 여러분 가시는 시점에서요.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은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궁금하신 내용도 문자로 남겨놓으세요. 자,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 특히 뭐 지금 비중을 얼마로 지금 할까요? 뭐 등등 정말 많은 질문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요. 삼부토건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칠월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